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체르니 십일 번에서부터 십오 번까지 연습해 볼 거예요. 십일 번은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삼 도가 아주 어렵게 빠르게 나오고 있어요. 십이 번은 팔분의 육 박자, 그리고 십삼 번은 팔분의 삼 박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세짓단 음표 리듬이 나오고 있어요. 재밌게 체르니 연습해 볼게요. 체르니 십일 번. 체르니 십일 번은 삼 도가 미부터 여기 높은 파까지 올라가고 있어요. 삼 도 일 번, 삼 번으로 십육 분음표로 빨리 올라가고 그 다음에 팔 분음표로 네, 이 번, 사 번으로 바꿔주네요. 자, 이때 주의할 점은 삼 번 손가락에 무게중심을 주는 것. 이렇게 하면은 일 번 소리가 더 많이 나서 힘이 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삼 번을 중심으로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그 다음에 사 번을 중심으로 파, 파, 파 이렇게 멜로디를 생각하면서 가셔야 돼요. 또 내려올 때도 마찬가지. 미, 레, 도, 시, 라, 솔, 파, 미, 미, 레, 도, 시, 라, 솔, 파, 미 윗소리를 생각하면서 무게중심을 두면 되겠어요. 연습해 볼게요. 체르니 십이 번. 체르니 십이 번은 팔분의 육 박자 리듬이 돋보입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이 한 세트죠. 그래서 크게 보면 하나, 둘, 두 박자 계열로 나눌 수가 있네요. 자, 그리고 또 오른손에서 보면 이 꾸밈음이 중요합니다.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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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원래 리듬은 이거예요. 거기에 이제 방해되지 않게 이렇게 연주를 해줘야 되는데요. 이걸 같이 연주한다고 생각하시고 처음엔 이렇게 연습을 하세요. 그러다가 조금 익숙해지시면 하고 빨리 떼주세요. 같이 치는데 빨리 떼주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연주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연주해 볼게요. 체르니 백 번 중에 십삼 번. 십삼 번은 팔분의 삼 박자 리듬이 돋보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팔분음표가 한 마디에 세 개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나, 둘, 셋으로 세지 마시고 하나, 하나 이렇게 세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좀 더 음악이 흘러가는 느낌이 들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어, 괄호 도돌이표가 나오기 때문에 일 번 괄호, 이 번 괄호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곡은 도돌이를 다 해서 연주를 해볼게요. 연주해 보겠습니다.
체르니 십사 번. 체르니 십사 번은 팔 분음표가 나오고요. 왼손은 셋잇단음표가 나와요. 그래서 그게 포도와 바나나로 나눌 수 있는데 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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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이렇게 나눠보면 포도, 포도 두 개죠. 여기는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세 개죠. 음, 음이. 그래서 이 팔 분음표보다 셋잇단음표를 조금 더 빨리 연주를 해야겠죠. 그 고정박 안에서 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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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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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 포도, 바나나, 포도, 바나나, 포도, 바나나. 네, 이렇게 자유롭게 돼야 되는데 포도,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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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이렇게 말리듬 연습을 해주세요. 연주해 볼게요. 체르니 십오 번. 체르니 십오 번 정말 어려운데요. 왼손에서 멜로디가 나와요. 도, 도, 시, 도, 솔, 도, 솔, 솔, 도, 레, 레, 솔, 도, 레, 레, 솔. 멜로디를 부르면서 연습을 해주세요. 그리고 오른손은 반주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바나나죠. 자, 반주일 때는 제가 항상 건반에 손을 붙여서 연주를 하라고 했는데, 네, 본드로 붙여야겠죠? 일 번이 크지 않게 주의하고요. 그 다음에 마디 육 번에 보면은 마디 육 마디 여기가 은나가 후루가 바나나 바나나 말리듬으로 세보세요. 헷갈리시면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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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가 딱딱 맞아야겠죠. 자, 이 곡은 길이도 아주 길어졌어요. B 부분이 엄청 많이 길어졌고요. 어, 그리고 이, 십 오른손이 어려워요. 그래서 블럭 코드 손가락 번호에 맞춰서 포지션이 딱딱 잡힐 수 있게 이렇게 떼서 연습을 하시고 또 이제 연결해서 두 개 연결했죠? 네, 또 나머지 두 개 연결했어요. 자, 이번엔 네 개 다 연결해 볼게요. 네, 네 묶음 다 연결됐죠? 자, 이렇게 연습을 또 따로 해주셔야 돼요. 그런 부분이 여러 군데 나와요. 자, 자, 끝에서 세 번째, 음, 끝에서 세 번째 보면 솔, 미, 파, 레, 미, 도, 레, 시, 도 이런 리듬이 나와요. 빵, 포도, 빵, 포도, 빵, 포도, 빵, 포도, 빵, 빵, 빵 리듬은 이렇게 되는데요. 왼손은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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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이렇게 되죠. 그래서 왼손은 그냥 무의식적으로 바나나, 바나나 리듬을 가시고 오른손은 빵, 포도, 빵, 포도 세면서 가셔야 돼요. 그래서 해볼게요. 빵, 포도, 빵, 포도, 빵, 포도, 빵, 포도, 빵. 빵, 포도, 빵, 포도, 빵, 포도, 빵, 포도. 그래서 천천히 보면 빵, 포도, 빵, 포도, 빵, 빵, 빵. 그 점에 유의하세요. 자, 연주해 볼게요. 바나나 준비. 속으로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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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세셔야 안 꼬여요, 손가락이. 연습해 볼게요. 연주해 볼게요. 자, 여러분 고생하셨어요. 저도 정말 많이 녹음을 했는데요. 어, 한 번에 되지 않더라고요. 자, 그래도 체르니의 노래가 밝고 재밌으니까 연습할 맛 나죠? 자, 다음에도 또 즐거운 강의 들고 올게요.